저 진정한 급발진.
호남선 호남선 진입.
어디 호남선 있어?
오른쪽에 써있어.
아, 여기 여기 있다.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
샤라 샤. 전주 전주 아직 한 시간 더 가야 되지만.
브레이크 타임 세 시면 끝나는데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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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아, 그래?
음, 음, 뜨거워.
맛있어? 천천히.
마지막 하나 먹어. 두 개네.
두 개인데요?
내려오면 전주 야경도 볼 수 있고 낮에는 별거 없고요.
네. 네.
네네.
오목대는 뭐 고려말에 이성계가 그렇게 무찔렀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네.
때려치고 이제 조선이나 건국하자. 결국 자기가 조선 건국했잖아요.
응, 네.
네.
그 오목대를 넘어.
여기는 낮에 가셔야 돼요. 네. 밤에는 좀 으슥해요. 그러니까 오목대를 가는 방법이 여기서 나가서 T자로 나가지고 저기서 이렇게 가로등이 있어요. 저기 여기거든요. 네. 그렇게 갈 수 있고 아니면 T자에서 왼쪽으로 가갖고 여기서 계단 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오목대를 지나가면 나무가 인기가 있는데.
이거 먹다가 있는 거로 주세요.
뭐?
네, 치즈 있는 거.
아.
명동에서 먹었던 거랑 똑같은 거지?
음.
오, 모짜렐라 치즈인가 봐.
음. 음. 약간 새로운 그런 기념품 그런 건가?
그니까 약간 랜드마크처럼 만들라고.
찾는 모습밖에 없어.
<laughs> 맨날
나 맨날 길만 찾아.
당신은 길 찾고 난 당신 찍어주고. 아, 이뻐. 입장.
여기 이제 그때 그 느낌 난다.
거기 대전. 아, 진짜 흙이어서 흘렸어.
무서워?
그런 분위기도 안 만들었어 아예.
근데 여기 자리 좀 잘 앉은 것 같지 않아?
괜찮아.
한양모빌.
헐. 뭐야?
무병장수 일단.
무병장 필수지.
무병장수.
저 인삼 귀엽다, 인삼.
튼튼.
응.
튼튼 말고. 건강. 인삼 어딨어?
좀 옆으로 할게.
없어?
인삼?
아까 인삼이라며.
이거 어딨냐?
여긴 없나 봐.
그러게.
가시오가피?
응.
이렇게 이거 동전으로 지우는 거 알지?
복권처럼.
어. 복고.
아, 여기 모빌 조립 방법 있어.
음, 안방에다 하면 이쁘겠다, 그치?
어. 머리 위에. 아, 자는 곳 위에.
그러니까. 어, 나 시그널 피엠비 저거.
가자.
숙소 근처 잠깐만 내가 검색해볼게.
어.
그 숙소 근처에 뭐 있는지.
그냥 아무거나 먹자.
어, 잠깐만. 근데 왜 짱돌배기 같다고 그러는 거야?
<laughs> 어?
어?
뭐라고?
왜 짱돌배기 같다고 그러냐고. 뭐 백오십 같다며 키가. 내가. 오.
나 코랑 입 가려져?
어, 나는?
나도, 오빠도.
우리 둘이 필수야. 왜 이런 거리를 걸으면 취두부 어택을 당할 거 아니야, 이제는?
어.
어? 이런 그냥 뭔가 사람 많은 거리.
우리나라인데?
어. 어, 난 왜 이렇게 물이 먹고 싶냐? 맛은 있겠다.
좋을 듯?
이거 완전 그냥, 어, 완전 그, 그거. 우리 같은데 여기, 아, 여기 아니구나. 용수야.
가족들 사이에 혼자 껴가지고.
멋지게, 멋지게 좀 찍어주세요.
아니, 한 가족이냐고. 아, 개웃기네.
어? 안녕.
네, 이것만 하고 주문 바로 도와드릴게요.
어, 냄새. 음.
냄새가 나요. 날 먹어보고 싶나요?
음.
맛있어?
음.
옥수수라면 그냥 환장을 해. 역시 강, 강원도 사람 아니랄까봐. 구황작물에 아주 그냥 환장하는. 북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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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적.
빙수 맛집들이 많구먼. 목마르면 빙수 이따가 먹어야 되겠구먼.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진짜. 뜹니다.
와우.
그리고 맛이 없다. 그럼 삼촌한테 바로 말하는 거야.
다 버렸어요.
아이고.
순한 맛 드릴게요.
네.
이 밥이 진짜 맛돌이야 완전. 이렇게
앞에도 보여주세요. 앞에.
이렇게 이렇게.
취향 차이 확실하네.
안 들리는데?
하지만 미안해 네 넓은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바람이 불 때만 저 높은 게 혹시 우리 손 놓쳐.
더 이상 버릴 것 없는 그곳은 멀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버린다면.
둘이니까 네가 날 보고 날 알아듣고 내 생각하라고.
방랑자들.
이제 여기?
내가 어, 내가 오빠보다 길을 잘 알아. 아까 사장님하고 완전 엄청 실패해가지고.
완전 대실패. 아, 오랜만에 진짜. 얘 일어나라. 아침 먹으렴. 일어나. 아침 먹어야지. 아침 먹고 학교 가야지. 일어나. 키위야, 키위.
대박이다, 근데.
근데 진짜
응, 맛있어.
가성비가 최고 아니야?
응, 응. 당일에 예약한 건데, 심지어.
당일 거의
당일도 아니야. 거의 여기 거의 와서 예약한 거야. 그러니까 당, 미쳤다.
영수 이천 원?
어.
아이고.
아, 또 똥 마려워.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어.
이렇게 코인으로.
그렇게 하는 거야. 신기하지 않아?
그러게.
그냥 저거 현금 없어도 시대죠, 시대 반영.
돈 먹힌 줄? 돈 먹힌 줄?
조심 있게 또 줘봐. 아유 참 줘.
야.
괜찮아. 인체슈만 버리시고. 됐다. 열린다.
아, 근데 이런 건 뭐.
잘 나왔어?
아, 지금 이제 뜯고 있는데 무슨.
<laughs>
아, 근데 이걸 다 읽기가 힘든데.
아니 대충 봐봐 그래도.
아, 날씨 최고야, 진짜.
아 귀여워. 드세요. 전원신이란 말 몰라요?
아니, 우리 엄마 손은 약손. 주말에 이렇게 좀 집 앞 카페 나온 느낌이다.
음.
왜냐면 이게 나무도 나무인데 저 창문 열어놨잖아. 그래서 그 에어컨 바람 아니고 선선한 진짜 그냥 자연 바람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선선해서 너무 좋아.
그 되게 뭔가 상쾌.
아, 저 사람들 다 일행이구나.
음. 여기 근처에 콩나물밥 국밥이 <laughs> 콩나물국밥 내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콩나물밥?
어, 오레오 콩나물국밥 오레오.
네, 식사 놔드릴게요.
네, 빨리 나오. 어.
시간 필요하세요? 어, 네, 하나만 주세요. 거의 블로거인데, 블로거? 맛집 블로거? 그래. 그래서 오빠 술 잘 안 먹잖아.
나 예전에 놀러 가면 또 엄청 과음했잖아.
음.
그러니까 다음날 컨디션 맨날 바닥.
진짜 그래서 그런 거 맞네.
진짜로. 지금 보니까 그러네. 진짜 술을 줄, 줄여야 돼.
많이 줄였어, 근데 지금 이미. 아, 배부른데.
한번 휘저어 주세요.
없어, 이제.
뭐 이거 먹을까 이거?
어. 이거만 포장해서 가자.
음.